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태성입니다. 태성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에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도 만들어 놨으니까 꼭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태성의 주가의 흐름이요. 최근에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상승세를 타다가 무려 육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단 말이죠. 하지만 고점을 찍고 갑작스럽게 하락시키다 보니까 여기서 굉장히 많이 흔들리신 분이 계시고 저한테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질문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이렇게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키게 됐습니다. 무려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오칠 퍼센트 크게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 정규장에서 이 차트만 보시고 많이 흔들려서 저한테 이게 무슨 일이냐 등등의 질문들을 주셨습니다. 왜냐, 마감을 앞두고 갑작스런 뭐 일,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이십 퍼센트 넘는 또 급등세다, 급등이 아닌 급락이다 보니까요. 특히 육 거래일 만에 상승도 멈췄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여러분. 전형적인 작전들의 세력들의 노림수였습니다. 시간에 보세요 여러분. 다시 올렸잖아요. 삼 퍼센트 넘게. 최종 삼만 이천백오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이게 하나의 교훈이죠. 신풍제약도 십이만 원대에서 한 두 번 정도 육만 팔천 원 폭락했다가 이십만 원까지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자, 이 정도 장대 음봉의 거래량 보세요. 저게 대규모 자금이 이탈한 걸로 보이는지, 두 번의 경고 후에 조정한 걸 보고 눈치 보던 단타 개미들, 아 지금 패닉 셀 하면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것 같은데 조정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여러분. 어차피 장기 투자는요, 어차피 사업만 잘 되면 가는 길 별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더 추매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추매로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사실 뭐 많이 빠졌구만 그동안 많이 오르고 경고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수주 뉴스가 안 나오니까 약간의 세력들이 이탈 현상으로 보여질 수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은 일도 안 하고 약간의 추매로 일관하면 되는 겁니다. 다들 힘내시고 성투하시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충분히 전기차 산업에 앞으로 새로운 생태가 열릴 거고, 이런 구조 변화 속에서 가장 큰 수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태성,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여러분. 아직도 배가 고프다는 얘기겠죠. 특히 지금 복합동박으로만 이 조 이상, 기존 사업에 거기에도 유리기판, 전고체, 복합동박, 뭐 메탈, 스페이스 할 것 없이 이제 정말 여러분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여러분 강력하게 홀딩할 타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금처럼 꾸준하게 상승했다가 육 거래 연속적으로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하고 다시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다? 아, 여러분 세력들이 정말 여러분 이거는 가지고 노는 겁니다. 근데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저랑 소통하신 분들은요 흔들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랑 소통하지도 않고 정보도 공유 안 하신 분들은 당연히 차트만 보면 흔들릴 수밖에 없죠. 왜요? 워낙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하락은 또 마음에 불안 심리가 작용할 수가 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고 난 후에 갑작스럽게 주가를 뺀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에서 앞으로도 태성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이슈나 이 모멘텀 제가 하나씩 또 차근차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로 물량 뺏겨서는 안 됩니다. 뒤늦게 또 들어오신 분들 여러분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더 이상 예 털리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다 태성입니다. 전문 어차피 무료 여러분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태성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흔들리지 않도록 정보 빠르게 공유할 텐데, 특히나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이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여러분 더 이상의 흔들림이 없이 믿고 가져가는 거예요. 혼자서 기사, 뉴스, 단순한 지표, 차트 보셨던 분들은 내려놓으시고요. 빠르게 확실한 정보를 근거로 가져가셔야지만 더 이상의 손실은 줄이고 한마디로 시행착오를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어제도 그렇잖아요. 지금 이 주차 랭킹파이 테마별 주식도 피씨비 관련해서 일 위가 태성입니다. 그쵸? 그래서 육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는데 바로 오늘 같은 경우도 보세요. 여전히 태성이 이 위 달성하면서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패턴이었는데 삼 주차에서도요. 갑작스럽게 주식이 떨어지다 보니까 주주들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신규 사업에 따른 기업 전망은요 변한 것이 없으니까 주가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제자리를 찾고 더 크게 우상향할 겁니다. 아, 물론 당장 하락폭이 커서 마음이 많이 흔들리셨겠지만 보세요. 시간 내에 다시 한번 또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태성의 가치를 믿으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한동안 종토방이 시끄럽고 막 난리 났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주가는 오르기도 하는 거고 내리기도 하는 거예요. 등락의 연속이라는 거죠. 특히나 뭐 팔월 삼십일 기억하실지 모르지 이때도 이만 삼천 원대를 유지를 하다가 순식간에 만 칠천구백 원까지 하락하던 때가 생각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또 아니죠. 다시 한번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태성과로 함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관망하시면서요.
이제 세력들도 또다시 매수세가 매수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맥점을 잡을 수 없으니까 오늘 잠시 예, 테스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요? 뭐 거래량도 거의 없었는데 한 방에 하한가하는 거 보면 여러분 이거는 뭐 그냥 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내일부터 다시 한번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십만 태성을 볼 수 있고 아니면 손절하고 집 나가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 흔들리지 마세요. 힘내시고요. 내일도 함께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짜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아직은 정확히도 모르시면 여러분 흔들릴 수 있죠. 흔들리지 마시라 제가 여러분 정보 함께 공유해 나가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를 보신 분들 그리고 제 영상 꾸준히 받으신 분들은요, 흔들림 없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늦지는 않았어요. 아직 이 정보 받지 못하신 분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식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태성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태성이라고 종목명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그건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타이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 주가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 다시 한번 소통할 수 있도록 마음을 좀 다잡을 수 있도록 제가 빠르게 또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받아보시고 입장하셔서 활발하게 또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